고통의 한가운데를 통과하라. 이 세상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누구나 고난은 두렵고 자신만은 고난과 고통에서 해방되기를 바란다. 하지만 고난 없는 삶은 없다. 누구든 크고 작은 고통 속에서 살아간다. 하나의 고통에서 해방되었다 하더라도 또 다른 고난이 우리를 기다린다. 지금 당신이 너무 괴로워 그로부터 한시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다면 고통의 한가운데를 당당하게 통과하라. 외면하고 회피하지 마라. 우회하지 마라. 주저하지도 마라. 고통을 온몸으로 받아들여 견디면서 걸어가라. 그것이 고통의 세계에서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사는 게 서럽고 나이 먹는 게 겁나고 삶이 허무할 때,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할 때 누군가에게 위로의 말 한마디 듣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런데 가까운 사람은 사정을 너무 잘 알다 보니 위로의 말이 잔소리로 들릴 때가 많고, 또 좀 먼 사람에게는 오랜만에 연락해서 속사정을 꺼내놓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정이 이러하다 보니 스마트폰 안에 촘촘히 연결되어 있는 나의 인맥이 있음에도 정작 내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사람이 없음에 더 외로워집니다. 이럴 때 꺼내어 읽어볼 만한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북로그 컴퍼니에서 펴낸 헤세의 인생공부란 책인데요. 헤르만 헤세가 쓴 소설과 시, 산문과 서간문에서 우리의 영혼과 삶의 등불이 되어주고 위로가 될 아름다운 문장을 간추려 엮은 책입니다.
헤르만 헤세에 대한 이력은 일전에 소개해드린 삶을 견뎌내기, 그리고 어쩌면 괜찮은 나이를 통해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헤세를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 이 책의 서문에 쓰여진 헤세의 생애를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헤르만 헤세에 대해 무엇을 얼마나 알고 있나요? 데미안의 작가, 유리알 유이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가 정도로 알고 있죠? 아, 어떤 분들은 헤세가 노벨 문학상을 데미안으로 받은 줄 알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데미안이 많이 읽힌다는 방증이겠죠. 그런데 그것 아시나요? 헤세의 삶은 그리 녹록하지 않았답니다. 그는 니체와 더불어 가장 힘들게 위험하게 산 문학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헤세는 신학자 집안에서 태어나 신학자로서 뒤를 이어야 했지만 광기에 가까운 문학에 대한 열정 때문에 신학교를 뛰쳐나오고 자살을 기도하고 일반 학교에서도 퇴학당했습니다. 참 고달픈 성장기를 보낸 것이죠. 그뿐인가요? 한창 문학가로서 명성을 쌓을 때 제일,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평화주의자였던 헤세는 조국 독일이 일으킨 전쟁에 반대한다는 이유로 배신자, 매국노라는 비난을 받았고 그의 모든 책은 출판 금지되는 상황에 이릅니다. 작가로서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죠. 그의 인생을 따라다닌 먹구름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 아내와 아들의 정신분열증은 그의 마음도 병들게 합니다. 결국 그 역시 정신병원에 입원 심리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이 일은 헤세의 이후 삶과 문학세계에 큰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삶 곳곳에서 수많은 굴곡을 만났기에 그의 소설과 시, 산문과 서간문은 한 인간의 성장과 그에 따르는 고통을 깊고 예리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런 고통에도 불구하고 한 인간으로서 도달하고자 하는 그곳에 닿고야마는 이상적인 인간형도 많이 보여주지요.
헤세가 그린 인물들은 곧 자기 자신이며 그들의 사고와 행보 또한 곧 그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작품을 통해 세상과 사람, 그리고 인생에 대한 그의 가치관을 엿볼 수 있답니다. 칼 구스타프 융은 상처 입은 자만이 진실로 다른 이를 치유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인 헤세는 문학을 도구로 동시대 및 후세 사람들의 영혼을 치유하고 따스한 안식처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헤세가 그린 수채화와 함께 구십이 편의 짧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글들이 다섯 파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럼 그의 글들을 들으면서 인생에 대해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내가 살아온 족적이 곧 내 운명. 운명이란 무엇일까? 내 운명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다. 또한 어디에 숨겨져 있는 것도 아니다. 운명은 각자 내면에 있는 것. 인간이 성장하면서 마음속에서 키워온 것이다. 마치 엄마가 태아를 키우듯이. 즉, 지금까지의 생활 방식과 의지와 결단, 행동 등 내가 살아온 족적들이 모여 운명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러기에 나 자신이 바로 내 운명이다. 이 사실을 모른 채 운명을 거부한다면 쓰디쓴 맛을 보게 될 것이다. 운명을 받아들이고 사랑한다면 달콤한 꿀맛을 음미할 수 있을 것이다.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친구와 포도주를 마시며 한가로운 한때를 보내고 이 오묘한 삶에 대해서 악의 없는 잡담을 나누는 것. 그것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다.
내려놓기와 행복. 행복을 추구하고 있는 한 그대는 언제까지나 행복해지지 못한다. 가장 사랑하는 것을 손에 넣더라도 잃은 것을 한탄하고 목표를 향해서만 움직이고 있는 한 그대는 평안함이 무엇인지 아직 모른다. 그대가 모든 소망을 버리고 이미 목표도 욕망도 없고 행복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게 되었을 때, 그때가 되어서야 세상의 거친 파도는 그대 마음에 미치지 않고 그대 마음은 비로소 휴식을 얻는다. 내 고통이 가장 세다면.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상처가 세상에서 가장 아프다고 여기며 단순한 오해에도 마치 세상에서 내쳐진 것처럼 우울해한다. 자신에게 닥친 재난이나 병, 사고가 세상에서 가장 가혹하다고 느끼는 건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이다. 반면 타인이 겪는 아픔과 슬픔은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타인의 고통에는 큰 관심을 주지 않으려 한다. 만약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이 다 이렇다면 우리 사는 세상은 어떤 빛깔일까? 과연 우리 사는 세상에 희망과 사랑이 존재할 수 있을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다. 연인 간의 사랑, 가족 간의 사랑, 친구 사이의 우정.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들은 모두 그렇다. 그것들은 정성과 진심을 다하고 시간과 피, 땀을 바쳐야 얻을 수 있다. 그것을 갖기 위해 때로는 고통받고 희생이 따르지만 그렇다 해도 포기할 수는 없다. 사랑은 바로 그런 과정을 거쳐야 내 것이 되고 더욱 견고해지기 때문이다.
숲이 아름다운 이유. 높은 곳에서 내려다본 숲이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숲이 내 것이 아닐 뿐더러 앞으로도 사거나 빌릴 마음이 없어서다. 한미천 잡으려는 욕심에 그 숲을 사고팔 계획이 생겼다면 숲은 일변에 아름다움을 잃게 될 것이다. 그런 마음을 가진 이는 숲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다. 그에게 숲은 자연의 일부이자 풍요와 쉼을 주는 행복의 원천이 아니라 돈벌이 수단이 되었기 때문이다. 숲과 같은 자연물뿐 아니라 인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어떤 요구나 의도를 가지고 상대를 보면 내 눈에 비치는 건 그 사람 자체가 아닌 내 형편과 욕망, 계산뿐이다. 그 사람을 존재 자체로 보지 못하고 궁극의 목적으로 여기지 않으며 나를 위한 수단과 도구로만 보게 될 것이다. 당신이 누군가를 그렇게 본다면 누군가도 당신을 그렇게 보게 될 것이다. 자연의 순환. 식물은 씨에서 싹을 틔우고 햇볕을 받고 자라며 꽃을 피우고 바람에 흩날리다 시든다. 이윽고 겨울바람을 맞으며 말라가고 씨를 남기고 죽는다. 생성과 소멸의 법칙을 지키는 자연의 순환은 너무나 아름답다. 생멸의 법칙이 아니라면 자연은 지금처럼 아름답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자신만은 생멸의 법칙에서 예외이기를 바라는 걸까? 왜 나에게만은 특별한 영원성이 있기를 바라는 걸까? 과연 그러한 생이 아름다운 것일까? 진실로 그 삶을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화내거나 경멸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세상에는 화나는 일이 널리고 널렸다. 추악함도 이루 말할 수 없다. 너무 하찮고 비열한 일도 끊이지 않는다. 그렇다고 그것들을 비난하고 경멸하고 불쾌해하며 분노로 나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게 무슨 소용일까? 과연 그게 나에게 득이 되는 일일까? 화를 냈다고 해서 나의 마음이 편해질까? 그것도 세상의 일부라고 인정하는 게 낫다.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될 일 같은 건 없다. 거대한 물결 속에는 탁한 잔물결도 있기 마련이다. 그러니 그런 것에 구애받지 말고 한번 웃고 말아라. 그게 마음의 평안을 얻는 일이다. 작은 것의 소중함. 큰 일에는 진지하게 덤비지만 작은 일은 가치 없다고 여기거나 무관심한 태도. 몰락은 언제나 거기에서 비롯된다. 보편적인 인류애는 있지만 정작 아랫사람은 괴롭히고 국가나 종교 등은 신성하게 여기지만 일상은 소홀하게 다루는 자세. 붕괴는 언제나 거기에서 시작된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물을 이루고 소소한 일상이 모여 하나의 역사를 만든다. 유명하거나 성공한 사람보다 내 주변 사람을 더 소중하게 대할 때 인간 사이의 정이 더욱 깊어진다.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것은 내 주변의 작은 것들이다. 사랑의 존재 이유.
사랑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사랑은 우리가 고통스러운 삶에서 인내를 필요로 할 때 얼마나 강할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 존재한다. 삶은 매번 달콤하고 안락한 것이 아니다. 시시때때로 아프고 시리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여정에서 깨지고 부서지고 무너진다. 다시는 못 일어날 것 같은 아픔을 느끼면서도 끝내 다시 일어서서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은 우리 곁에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사랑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살게 한다. 살아내게 한다. 그것이 사랑의 힘이자 존재의 이유다. 다른 사람들이 가는 길은 쉬운 길이지만 나 자신이 가는 길은 험한 길이다. 누구나 인생의 길은 그렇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는 바로 그 험한 나 자신의 길을 가야만 한다. 본문 가운데 있는 구절인데요. 우리는 대부분 자신의 불행은 언제나 커 보이고 자신의 삶은 누구보다 험하다 생각하며 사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도 그 험하다 생각하는 자신의 길을 가야만 한다는 말에 많은 공감을 하게 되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